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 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11월 9일 토요일 오후 1시 33분 지난 시점이고요. 리튬포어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 리튬 관련 종목들 바닥 다 다졌다라고 봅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95% 확률로 여기는 바닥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만에 하나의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여기는 바닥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한데, 지금 거래량이 순증을 해주면서 주가가 잘 올라가다가 감소를 했죠. 거래량이 확 감소를 하고 주가 조정이 나오는 것까지 좋아요. 근데 거래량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좀 강하게 나왔으면은 이거 진짜 완전 베스트였을 텐데, 요런 흐름이라면 다음 매물 구간에서 막히고 내려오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 여기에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주봉 차트를 잠깐 볼까요? 리튬포어스 같은 경우에는 월봉으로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2023년에 고점을 찍고 주가가 그대로 쭉 떨어져 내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만약에 내가 35,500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더 너무 올라가는 것을 기대하지 말고 적정 주가에 도달했을 때 내가 지금 당장 평균 단가 관리를 잘 해서 100원이라도 수익을 내고 나오든 혹은 만원, 2만원 손실로 종목에서 나오든 요런 식으로 방향성 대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있잖아요. 리튬 포어스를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리튬포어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부터 공급 요청, 수산화 리튬 계약이 정말 많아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근본적으로 물량이 한정이 되어 있고, 그죠? 기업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물량이 한정이 되어 있는데 자꾸 막 이걸 사가겠다는 사람이 많아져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주가 매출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가격을 올리기는 조금 그렇다. 그죠? 그러면은 공장 라인을 더 만들어내게 될 거고, 더 많은 물량을 공급해낼 수 있게 될 거고, 더 많은 계약을 따올 수 있게 될 거고, 이런 선순환 과정을 만들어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나도 알지 임마 라고 하신다면, 자, 그러면 수산화 리튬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나요? 자, 여러분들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에코프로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에코프로가 2030년에 매출 32조, 영업이익률 12%의 목표를 달성하겠다라고 장기 로드맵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수산화 리튬이 앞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흐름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지금 2차전지 그리고 리튬 관련 종목들 바닥을 다졌다라고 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아까 말씀드렸죠. 월봉 차트에서 내가 아까 35,500원에 매수를 했다 할지라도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잘 해서 평균 단가를 확 낮춰 놓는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아니 적어도 100원이라도 수익을 내고 이 종목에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평균 단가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돈이 들어오는 냄새가 나고 있고, 신호가 한번 등장하기 시작하면은 요거 파죽지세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 돈이 들어오고 있는 요 흐름에 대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30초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요 지표 언제 들어오는지, 요 지표 들어오면 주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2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HLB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HLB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010-5741-1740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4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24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LG엔솔 아주 건전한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20주 이평선에 일단 먼저 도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주 이평선에 종가로 도달은 했어요. 근데 일단 요 위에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하긴 한데, 리튬포어스 같은 경우에는 20주 이평선은 아직 올라타지 못했습니다. 종가로 갖다 대지도 못했고요. 자, 근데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고 있죠. 요건 조만간 이제 올라타겠다라는 뜻이라서 주가가 눌리든 혹은 상승 이후에 20주 이평선에 안착을 하든 안정적인 흐름을 한번 보일 건데, 그 시점을 딱 노려서 여러분들이 평균 단가 조절을 잘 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나면 여러분들 월봉 차트를 볼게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 매물이 정말 많이 겹쳐 있는 구간이 여기 있어요. 한 7,000원 정도가 됩니다. 요 가격을 최종 목표 가격으로 보세요. 더 올라갈 수 있겠죠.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을 바라게 되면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자칫 한번 놓치게 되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종 목표를 7,000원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잡으시고, 내가 35,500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할지라도 여기에서 매수 대응을 잘 해서 100원이라도 요 7,000원에 갔을 때 100원이라도 수익을 보거나 만원, 2만원 정도 손해 보는 정도로 종목에서 나와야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서 평균 단가 조절하는 추가 매수를 진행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대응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거 혼자 대응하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러신 분들은 010-5741-1740번호로 리튬포어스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대응 필요하다, 리튬포어스 대응 이렇게 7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이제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조치를 좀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